안녕하세요. 가치있는 공간 공인중개사 이영주입니다. 오늘은 율량 삼 군에 나와 있습니다. 율량동은 이 택지개발지구와 율량 삼 군 이렇게 크게 음, 구분이 되어지는데요. 어, 이쪽이 택지개발지구인데 삼 군은 이 지구에 비해서 이, 삼 년 조금 늦게 개발이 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율량 삼 군 숲세권 다가구주택 매매 물건 소개해드립니다. 인근 우암산 전망과 아파트 상권의 편리함 속에서 도심 속 전원주택 감성 느낄 수 있는 다가구주택 매매 물건입니다. 물건 가까이 와봤는데요. 삼면 코너 건물입니다. 남향으로 어, 건축이 이루어져 있어서 굉장히 해가 잘 드는 모습이고요. 구억대 시세 대비 저렴한 매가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부분은 주출입구 부분이고요. 옆쪽에 다가구 음, 주택이기 때문에 필로티 부분이 이렇게 주차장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삼면이 다 트여 있는 부분 확인되고 있고요. 이렇게 이면도로 접해져 있는 칠십오 평 대지에 건축이 이루어진 다가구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옆쪽으로 이렇게 화단 공간도 눈에 보이고요. 이쪽은 주차장 쪽으로 들어가는 진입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코너 쪽에서 바라본 모습인데요. 전체 그레이톤 벽돌 시공을 하셔서 무게감 있는 외바, 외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 들어가시면 주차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물건 정보 안내 도와드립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 년식입니다. 대지는 이백사십팔 점 사 제곱미터 칠십오 평, 연면적은 사백칠 점 구오 제곱미터 백이십삼 평입니다. 어, 중개대상물 종류는 다가구 주택이고요. 세대 구성은 일 층 필로티 주차장, 이 층 원룸 두 개, 투베이 두 개, 삼 층 투룸 하나, 투베이 두 개, 사 층 주인 세대로 이루어진 건물입니다. 이천이십 년식 엘리베이터 있고요. 일 층 입구에는 무인 택배함까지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안쪽에 지금 엘리베이터 공간과 옆쪽에 알림판 우드 느낌으로 예쁘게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 쪽에는 지금 계단 및 창고 공간도 눈에 보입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환기창 큼지막하게 들어가져 있는 모습이고요. 어, 지금 계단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 모습입니다. 반대편 엘리베이터 공간 넉넉하고요. 그리고 주출입구는 이렇게 블랙 프레임에 자동문으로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저는 계단 이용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 볼 텐데요. 어, 반층 정도 오르면 일 층 출입구가 별도로 또 한 곳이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쪽이 주 출입구라고 보시면 되겠고, 저는 지금 주차장 쪽 출입구로 올라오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면 이렇게 이 층 복도로 연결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 옆쪽으로는 해 잘 드는 환기창 모습입니다. 그리고 복도 모습인데요.
옆쪽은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 그리고 주출입구 일 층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복도는 지금 넉넉한 사이즈로 지금 네 세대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원룸 두 개와 투베이 두 개의 구성이고요. 전월세 비율 적절하게 잘 맞춰져 있는 건물입니다. 원룸 시세는 지금 삼백사십오만 원, 투베이는 오백오십만 원에 임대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반대편 모습이고요. 센서 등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엘리베이터 이용해서 삼 층 공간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오티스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어, 골드톤이고요. 이렇게 고급스럽게 무게감 있는, 어, 색감으로 들어가져 있는 모습입니다. 자, 삼 층으로 올라와 봤는데요. 삼 층 복도 굉장히 넉넉하고요. 내외부 삼 년차 건물치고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삼 층 복도도 환기창 잘 들어가 있고요. 복도에는 지금 세 개의 세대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투룸 하나와 투베이 두 개의 구성이고요. 이쪽도 전월세 적절하게 비율이 맞춰져 있습니다. 자, 엘리베이터 공간과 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 모습 한 번 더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저는 바로 사 층 주인 세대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층으로 올라와 봤습니다. 주인 세대 방화문 우드 느낌으로 무게감 있게 잘 들어가져 있고요. 이쪽은 오 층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실입니다. 별도로 이렇게 출입이 되지는 않고요. 이렇게 공간을 마련해 두셨네요. 그리고 엘리베이터 옆쪽 비슷한 느낌으로 인테리어 마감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해도 잘 드는 모습 여전히 확인되고 있고요. 그리고 사 층 안쪽으로 들어와 봤는데요. 주인 세대 전실입니다. 삼연동 중문 지금 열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화이트 키 큰 신발장까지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들어왔을 때 가장 먼저 보이는 공간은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창 기준 남향 건물이고요. 화이트와 우드톤 인테리어로 조화롭게 전체적으로 마감이 되어져 있습니다. 층고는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아파트 층고 정도 높이는 되어져 보이고요. 그리고 지금 아트월 쪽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서 바라본 주방 모습이고요. 이쪽은 지금 소파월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거실과 주방이 일자형으로 배치가 되어져 있어서 통풍에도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남향으로 되어져 있는 건물 앞에는 이렇게 단독주택들이 동간 거리를 잘 확보해서 들어와져 있습니다. 그리고 저 거실에서 바라본 주방인데요. 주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주방은 디귿자형 싱크대가 넉넉하게 들어가져 있고요. 식탁까지 그리고 의자까지 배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콘센트나 포인트 조명 잘 들어가져 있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아래쪽 하단부는 이렇게 무게감 있는 색감이고요. 위쪽은 화이트, 어, 하이그로시로 싱크대, 어, 잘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스레인지는 삼 구짜리로 들어가져 있는 모습이고요. 밥솥 공간이나 전자레인지 공간, 그리고 이쪽은 김치냉장고와 냉장고 설치할 수 있는 공간 따로 확보가 되어져 있네요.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는 이렇게 넓은 베란다 공간이 서비스 면적으로 이렇게 차지가 되어져 있는데요. 굉장히 활용도 있게 공간 활용하시면 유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작은 문이 하나 있는데요. 이쪽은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 세탁기나 건조기 비치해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편에서 바라본 주방 사이즈이고요. 한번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저는 바로 부부룸으로 이동해 보았습니다. 자, 부부룸에는 붙박이장 설치되어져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까지 잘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이렇게 보시면 창문이 있는데요. 창문도 거실 창과 동일하게 남향창으로 창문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유리 전신 거울 달려져 있는 붙박이장 눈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그 뒤쪽으로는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부부 욕실 사이즈, 어, 자그맣게 들어가져 있고요. 반대편에서 바라본 부부룸 사이즈입니다. 한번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맞은편으로는 작은 방 첫 번째 공간이 있습니다. 정사각형 모양의 넉넉한 사이즈로, 어, 잘 나와져 있고요. 그리고 복도 끝쪽 공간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도 끝에는 작은 방 두 번째 공간이 있습니다. 옆쪽 작은 방 첫 번째 공간과 비슷한 느낌의 사이즈와 인테리어로 마감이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방이 세 개의 구조고요. 그리고 복도 끝에는 환기창 들어가져 있는 공용 욕실 공간이 있습니다. 베이지톤 타일로 전체 마감이 되어져 있고요. 전체적인 사이즈는 이렇습니다. 여기까지 주인 세대였습니다. 저는 바로 수익률 분석해 드립니다. 어, 매도 가격은 구억 오천만 원, 융자 사억 삼천만 원, 보증금은 이억 오천오백만 원, 실인수 금액은 이억 육천사백만 원에 인수 가능하실 물건 되겠습니다. 이자 제외 순수익은 백오십오만 원, 수익률 칠 점 영오 퍼센트 나오는 건물입니다. 여기에 매도가격 절충 시 이억 초반 투자로 수익률 팔 퍼센트 이상 가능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서 옥상 공간 비춰드리면서 오늘 건물 마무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율량동은 구 율량동과 율량 이 지구, 택지개발지구, 율량 삼 군으로 나누어집니다. 오늘 건물의 입지는 율량 삼 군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입니다. 삼 군은 인근 외곽지역 순환도로의 개통으로 거주는 시내권에 거주하면서 직장으로 출퇴근이 용이한 삼 군 다가구 주택들의 인기가 매우 높습니다. 청주 수익형 부동산 매수 희망하시는 수요층들의 가장 큰 고민인 과연 임대는 공실이 없이 잘 이루어질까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수익형 부동산 매수하셔서 운영하실 때 가장 중점적으로 염두에 두셔야 할 부분인 최적의 위치로 실거주, 투자 모두 적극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여기까지 오늘 물건 소개 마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립니다. 지금까지 가치있는 공간 공인중개사 이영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